엠퍼쪼꼬미 슈퍼몽실이에요. 구독자가 50분이 넘어서 저희 집에 계신 주군님께서 <laughs> 협찬을 해주셨습니다. <laughs> 뽑 들어갑니다. 일단 1소환으로 맛을 좀 볼게요. 좋은데? 훌륭한데? 무슨 일이지? 뭐야? 이건 빠르게 써주면 됩니다. 기다리지 않아요. 부대까지 뽑, 부대 4개나 있네? 무슨 일이지? 알차게 모았다는 거죠? 어우, 깊은 숲 엔트. 닌자부대 나오나요? 그럼 폼은 엄청 잘 나오겠다는 건데. 저는 킬헤어. <laughs> 킬헤어 갖고 싶어요. <laughs> 우리 예쁜 헤어. <gasps> 저 엘레나 없거든요. 뭐야? 무슨 일이야? 헐. 역시 주군님, 실은 주군님 손가락이 움직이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맙소사. 어우, 멜랜드로 훌륭합니다. 와, 이제 진짜죠? 저 가넷? <laughs> 가넷, 거기 딱 10뽑 갑니다. 가용! 베르덴부터 시작할게요. 3, 4, 5로 쓸 수 있어요. 3, 3 말고 3, 4, 5. <laughs> 아, 이 자식아 3, 4, 5라니까. 사파이어. 좋습니다. 닌자가 나오기 시작했죠? 딘. 오! 와! 야르부르! <laughs> 이달의 영웅이 나왔어요. 따라란. 자, 자. 오, 엄청 획득을 눌러야 되겠죠? 오, 마나 속도 빠름입니다. 좋아. 하수인도 소환해주고 정말 좋은데 저 파랑색 진짜 필요했거든요. 아. <laughs> 이렇게 이걸 뽑으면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우리 엘레나 언니. 엠포 들어올 때마다 항상 이 언니가 있죠. <laughs>